야, 진짜 이런 집이야말로 호텔 같은 집 아닐까요? 여기는 한국 최초의 프랑스 럭셔리 호텔 소피텔 앰버서더입니다.
이렇게 그대로 우리 집 거실로 옮겨갈 수만 있다면 좋은데 따라해도 그 분위기가 절대 나질 않아요.
호텔만 갔다 오면 약간 인테리어병 생기지 않나요? 갑자기 소파도 바꾸고 싶고 집이 또 마음에 안 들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옛날에 산 TV장이 문제인가 싶어서 mid-century 스타일로 바꿨는데 우리 집에 들어오는 순간 이거 맞나? 화분도 사고 벽에 그림도 사고 이것저것 다 했는데 엄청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막상 집을 꾸미면 예쁘긴 예뻐요. 근데 뭔가 좀 내가 생각했던 그 바이브가 안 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왜 내가 아무리 집을 꾸며도 우리 집은 그 느낌이 안 나는지, 뭘 어디에 놔야 분위기가 바뀌는지 호텔 인테리어 디자이너들이 현장에서 실제로 쓰는 인테리어 치트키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실제 디자이너들이 자주 쓰는 소품샵 리스트도 제가 정리해놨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하시고, 그럼 바로 첫 번째 공식으로 가겠습니다. 3초, 아니 0.1초에 첫인상이 결정된다고 하잖아요. 이걸 심리학에선 초두 효과라고도 하는데 호텔 디자이너들은 바로 이 초두 효과를 인테리어에 적용합니다. 포시즌 호텔부터 할리우드 부티크 호텔까지 유명 호텔의 인테리어 디자인을 도맡아고 있는 켈리 윌슬러는 이렇게 말했어요. 공간에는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는 존재감 있는 큰 아이템이 꼭 있어야 합니다. 자, 이제 한번 호텔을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호텔에 가면 항상 어딘가에 시선이 꽂히게 돼 있어요. 이게 특이한 모양의 작은 의자가 될 수도 있고, 특이하게 생긴 가구, 입구에 서 있는 대형 화분, 아니면 비싼 조명, 샹들리에든 분명 어딘가에 눈을 꽂히게 만들거든요. 그걸 보고 와, 여기 좋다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단지 0.3초. 이게 바로 호텔 인테리어 치트키예요. 이 호텔 같은 집을 만들려면 돈이 진짜 많이 든다고 생각하시죠? 근데 제가 부동산 매물 사진 보정해주는 일을 부업으로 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자부할 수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날것의 집 사진을 제일 많이 본 사람 중에 하나라고. 강남에 50억, 100억짜리 하는 집들도 엄청 많이 봤는데 분명 돈 많이 들여서 인테리어 한 것 같고 가구도 다 명품 브랜드 같은데 호텔 같은 바이브는 진짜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우리가 집에 예쁘고 비싼 걸 하나하나 신경 써서 들여놨는데도 왜 별로지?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집의 첫인상을 정해주는 포인트가 없으니까 뇌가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눈이 어디로 갈지 모르면 여기저기 보다 보면 뭔가 산만한데? 분위기 별로네? 그냥 그런 집이 되는 거죠. 억울해도 할 수 없어요. 우리 뇌 구조가 그렇게 돼 있대요. 그래서 호텔은 그 첫 시선을 잡아주는 무언가에 엄청 공을 들인다고 해요.
자, 여기는 켈리의 집인데요. 입구에 저 말도 안 되게 큰 뿔 모양 작품이 있죠? 이게 의도적으로 거실 입구에 놓은 거라 보시면 돼요. 저 처음에 이거 보고 와, 저거 분명히 엄청 비싼 작품이겠구나 했는데, 근데 알고 보니까 여행 중에 누군가의 집 마당에서 발견해서 가져온 거래요. 여기서 제가 완전 깨달았던 게 집의 분위기를 만드는 건 얼마짜리 소품을 샀냐가 아니라 하나의 존재감 있는 오브제를 세울 줄 아느냐라는 거죠. 근데 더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제주 메리어트 호텔을 디자인한 켈리보다 더 유명한 빌리 벤슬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도 똑같은 소리를 했어요.
The crazier the better.
특이할수록 좋다. 예상 밖일수록 기억에 남는다. 전 처음에 이 말이 약간 추상적으로 느껴졌거든요. 근데 그의 호텔들을 보면 금방 이해가 돼요. 자, 여기저기 예상치 못한 오브제가 진짜 하나씩 딱딱 박혀있죠? 자, 생각해보면 켈리의 뿔 모양 조각품도 빌 벤슬리의 호텔 오브제도 결국 같은 원리예요. 한 가지 특이한 존재감이 이 전체 분위기를 먹여 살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집에 wow factor를 하나 넣어야 돼요. 집에 오자마자 와! 하는 이런 무언가를 하나 찾아보세요. 우리 집에도 이렇게 튀는 오브제 하나 찾아보고 싶다. 물론 당근에서 찾아보셔도 되고요. 제가 진짜 괜찮은 소품샵 링크 몇 개 보여드릴게요. 너무 많으니까 다 소개시켜 드릴 순 없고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 보시면 되고 저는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조각 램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하나 방에 들어가면 바로 갤러리 같은 느낌? 이 묵직한 빈티지 우드 스툴도 현관 입구에 두면 너무 멋있을 것 같고, 그리고 만약 집 인테리어가 좀 올드하다면 좀 이렇게 모던하고 반짝반짝한 재질의 오브제들을 좀 한꺼번에 모아둬도 아, 정말 튀고 예쁠 것 같아요. 아, 이런 라탄 펜던트도 처음에 이거 너무 크지 않나 싶어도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얘기를 해야 돼요. 사람들이 이런 존재감 있는 아이템을 하나 들여놓고 나서 진짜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그래서 이제 바로 다음 공식으로 넘어갈게요. 여러분, 우리가 집 꾸밀 때 정말 가구 하나하나, 소품 하나하나 신경 써서 샀는데 막상 전체로 보면 아, 왜 별로지? 근데 그 이유를 모르겠단 말이에요. 자, 그럼 제가 좋아하는 집 사진 몇 장을 보여드릴게요. 물론 이 집은 인테리어 지존의 사진입니다. 이렇게까지 집을 꾸미라는 게 아니라 좋은 예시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굉장히 밝고 뉴트럴 톤의 거실이죠. 소파도 조명도 카페트도 모두 하얀색이에요. 전체가 밝은데 이 집에서 블랙 요소가 몇 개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이 집도 굉장히 미니멀한 집이죠. 블랙 포인트 보이시나요? 신기하죠? 전체는 베이지, 우드, 크림톤처럼 다 비슷한데 블랙들이 여기저기 들어가 있으면 공간이 고급스러워져요. 왜냐면 블랙이 그 공간의 경계, 중심, 대비 역할을 해주거든요. 우리 얼굴에 약간 눈썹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집, 오늘의 집에서 조회수 엄청 높았던 집인데 방금 이걸 직접 발견하셨다면 이미 눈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신 겁니다. 자, 딱 보세요. 평범한 아파트, 그냥 평범한 구조예요. 비싼 리모델링은 한 것도 아니고, 근데 왜 이렇게 멋있죠? 왜 이렇게 분위기가 탁 잡혀 있을까요? 이제 여러분 눈에도 보이죠? 블랙이 여기저기 점처럼 찍혀 있어요. 호텔 라운지 느낌 나지 않나요? 자, 반면에 이 집은 밝은 톤만 있어요. 그래서 그냥 예쁜 집이 된 거죠. 이제 여러분 눈에도 다른 점이 보이시나요? 자, 이제 우리 집도 호텔 라운지 느낌 내려면 검정색 포인트 꼭 넣어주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어떤 블랙 오브제를 살까요? 블랙 포인트로 쓰기 딱 좋은 것들 제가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이런 거 보면 야, 이 시커멓고 비싼 걸 누가 사냐 싶으셨을 수도 있는데요. 지금은 조금 마음이 가지 않나요? 자, 이제 이런 검정 꽃병 눈에 들어오시나요? 검정색 인테리어 오브제 필요하신 분들 제가 고정 댓글에 쇼핑 링크 넣을 테니 참고하시면 되고, 다음 공식으로 넘어갈게요. 이 다음 공식이 진짜 찐이에요. 우리가 백화점 가서 너무 예쁜 옷을 봤어요. 야, 이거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야, 그냥 할부로 질르자 해서 옷을 샀어요. 그리고 외출할 때 이 옷을 딱 입은 거야. 그런데 처음에 그 옷이 멋있다고 생각하게 된 그 모습하고 내가 입었을 때 모습이 너무 다른 거예요. 반면 어떤 사람은 동대문에서 그냥 옷을 툭 골라 입었는데 엄청 멋있는 분들이 계세요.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그 조합을 생각해요. 이런 분들 보고 코디를 잘한다고 하죠. 이게 인테리어도 똑같아요. 가구나 소품 고를 때 우리 취향이 반영됐지만 무난한 아이들만 사게 돼요. 근데 여기서 아주 재밌는 문제가 생겨요. 집에 들어오는 것들이 전부 비슷한 분위기를 가지게 돼요. 제가 이걸 어떻게 여러분께 설명드려야 될지 밤새 고민했는데 바로 아버지 술장 같은 집이 되는 거예요. 개별 술병들을 보면 다 멋지고 의미 있고 예쁜 술병들인데 한데 모아놓으면 묘하게 촌스럽게 보이죠. 집도 마찬가지예요. 비슷한 분위기만 모아놓다 보면 묘하게 촌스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집 꾸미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처음엔 대부분 이것저것 사 모으다가 결국은 미니멀리스트가 됩니다. 제대로 못할 바엔 그냥 깔끔하게 가는 거죠. 그것도 정답이에요. 자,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세계적인 인테리어 디자이너들, 이 사람들은 다 maximalist예요.
자, 근데 이 사람들 집들 보면 하나도 안 촌스럽죠? 고급스럽고 물건도 진짜 많은데 미니멀리스트 집보다 더 정돈되고 깔끔해 보여요. 자, 여기서 치트키가 나옵니다. 자, 켈리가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항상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을 섞는다. 자, 흑단 목재, 유리, 벨벳, 가죽, 청동, 또 러프한 스톤, 반짝이는 메탈. 호텔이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유가 질감의 대조가 너무 정교해서 그런 거예요. 자, 오래된 것, 새로운 것, 또 차가운 게 있으면 따뜻한 것, 매끈한 게 있으면 거친 것, 무광 옆엔 유광, 또 둥근 게 있으면 각진 거, 이렇게 다양한 소재를 섞어요. 집이 미니멀하고 모던하면 질감 있는 화병을 하나 둬보세요. 그리고 가구가 묵직하고 클래식하다? 여기엔 투명 유리나 메탈로 균형을 잡아주세요. 즉 비슷함을 더하는 게 아니라 다름을 하나 끌어들이는 거예요. 이게 mix and match의 본질이에요. 질감뿐이 아니에요. 형태도 섞어야 해요. 이럴 때 트레이가 진짜 좋은 소품이에요. 소품 밑에 트레이를 놔주면 이게 러그 같은 역할을 해주거든요. 물건들을 하나로 묶어줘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모양의 대조예요. 둥근 테이블엔 네모난 트레이, 각진 테이블엔 라운드 트레이를 이렇게 섞어주면 공간이 훨씬 더 흥미로워져요. 이 모든 게 비싼 소품으로만 가능한 것도 아니에요. 산책하면서 주운 솔방울, 나뭇가지, 작은 돌 하나 올려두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이렇게 다양한 소재와 질감이 호텔 감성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만 더 할게요. 집 꾸미기는 한 번에 끝나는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뭐든 세트로 사버리면 절대 안 돼요. 여행 가서 우연히 산 그릇, 또 중고로 득템한 의자, 또 동네 꽃집에서 발견한 오래된 화병. 예산보단 타이밍이 중요해요. 이런 것들이 쌓여서 아, 이 집은 정말 멋진 집이구나, 그 느낌이 나는 거예요. 집 꾸미기 할 때는 집에 뭘 살지 뭘 들일지 모를 때가 제일 답답해요. 그때 좋은 리스트 하나만 있어도 그 실수가 확 줄어들고 마음에도 평화가 와요. 그래서 제가 정말 몇 년 동안 손품 팔아서 모아둔 호텔 감성 소품 리스트를 오늘 영상 보고 계신 분들에게만 무료로 공개할게요. 진짜 이거 만들려고 시간 꽤 오래 걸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고정 댓글 열어서 체크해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취향에 딱 꽂히는 아이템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인테리어 안목도 한 단계 높아질 수 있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